화이팅! 많은 관심과 기대 부탁 바랍니다. 아, 과일을 떠올리게 하는 정말 과즙미 팡팡.
사실 처음에는 이제 정말 대선배님이시다 보니까 너무 정말 긴장을 많이 했었는데 되게 잘 챙겨주셨어요. 제가 아직 촬영장에서 익숙하지 못한 부분이나 그런 좀 노하우 같은 것도 많이 알려주시고 되게 그래서 조금 저는 편하게 촬영을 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더 이제 가면 갈수록 더 좋았던 것 같아요, 호흡이.
더 자연스럽게.
<laughs> 네.
네, 우리 문채원 씨는 어떠셨어요?
저는 미나 친구가 캐스팅 됐다는 얘기를 듣고 고양이하고의 그 이미지가 너무 매치가 잘 돼서 전 되게 좋았어요.
찰떡이죠. 오.
근데 이제 제가 실제로 본 적이 없고 또 같이 연기를 한 적도 없고 또 드라마 참여가 처음이라고 하니까 과연 이제 그렇게 딸하고 엄마의 그런 사이로 나오는 게 저도 엄마 역할을 처음 맡아보는 거고 해서 어떨까 하고 궁금했었는데 그렇다고 걱정을 하진 않았었거든요.
그쵸.
근데 편해요.
오.
네, 그리고 그냥 같이 같은 공간에 있는 게 어색함이 전혀 없고요. 아마 애초부터 이제 저희가 엄마와 딸 사이로 나오기 때문에 조금 더 받는 그런 좋은 환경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.
기운이.
그래서 미나하고는 찍으면서 편하고요. 또 제가 이렇게 자꾸 좀 사랑스럽고 좀 귀엽게 미나를 바라보게 되고, 네, 그렇게 돼요. 그리고 실제로도 또 그런 매력이 많은 친구예요. 네.
아, 우리 미나 양이 워낙 또, 예, 사랑스러운 매력으로 팬들도 많고 하지만 정말 점순이 엄마가 돼서 우리 문채원 씨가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았어요, 지금.
네.
예.